띵코코.
오늘은 라이카 typ113을 들고 경조 흑백 모드로 사진을 찍어보려고 합니다. 이, 어, 라이카의 경조 흑백이 날씨의 맑음과 흐림을 표현해 줄 수 있다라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 날씨가 매우 맑거든요. 그래서 이 날씨의 맑음을 흑백 모드가 표현할 수 있는지 한번 사진을 찍어보려고 합니다. 심지어 이 경조 흑백이 어, 공기의 쾌청함까지 표현해 준다고 하니까 그걸 한번 제가 표현해 주, 표현해 보려 떠나보겠습니다. 자, 사진 찍으러 고고 띵!